지난 시간에 우리 같은 본문 가지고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에 대해서, 그리고 그 하나님의 첫 번째 모습이 어떤 모습인가에 대해서 생각해 보았습니다. 제일 먼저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이시라고 했습니까? 높은 곳에 계신 분이시다. 오늘 육 절이 그렇게 말하고 있죠. 여호와께서는 높이 계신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자, 그런데 이처럼 높이 계신 하나님께서 하시는 첫 번째 일은 어떤 일인가? 그것이 무엇이었어요? 다시 오늘 본문 보세요. 여호와께서는 높이 계셔도 낮은 자를 굽어 살피신다. 낮은 자를 굽어 살피신다. 이 말의 의미는 무엇이라고 그랬습니까? 겸손한 자를 높이시고 그런 자를 존귀히 여기시며 그런 자를 축복해 주신다 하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해 보았죠. 자, 그런데 높은 곳에 계시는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이 이 일만이 아니 또 한 가지 중요한 일이 있어요. 그런데 그 일은 우리가 지난 시간에 생각해 본 그 일과는 정반대의 일이. 자, 지난 시간에 생각한 높이 계신 하나님께서 하시는 첫 번째 일, 어떤 일이었다고요? 겸손한 자를 존귀 여겨주시고 겸손한 자를 높여주시고 겸손한 자를 축복해 주시는 것이다. 자, 그런데 그것과 더불어 또 한 가지 하시는 일은 어떤 일인가? 그 일과는 정반대의 일이 어떤 일일까요? 교만한 자를 구별하시는 일이. 자, 오늘 본문 다시 보세요. 여호와께서는 높이 계셔도 낮은 자를 굽어 살피시며 뿐만 아니라 멀리서도 교만한 자를 아심이니이다. 하나님께서는 교만한 자를 금방 알아보세요. 아시는데 멀리서도 보고 알아보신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무슨 말일까요? 하나님께서는 교만을 무엇보다 싫어하시기 때문에 그 싫어하시는 것은 단번에 알아보신다 하는 그런 뜻이. 여러분, 담배를 싫어하는 사람은 어떻습니까? 어떤 사람이 아주 멀리서 담배를 피워도 금방 그걸 알아요. 여러분, 요즘에 길을 걸어가면서 그걸 느끼죠. 아주 담배 피는 사람은 눈에 안 보이는데도 어디서 담배 냄새가 나요. 그러면 두리번 두리번 하면 저쪽에서 담배를 피우고 있는 게 보이고 거기에서 피우는 그 담배 냄새가 내까지 와요. 저도 이렇게 집에 있는데요. 저희 집 밑에 이렇게 어르신들이 가끔 앉아서 담배를 피워요. 저희 집이 사 층인데 그 아래층에서 담배를 피우는데 어디서 담배 냄새가 올라온다 하고 이렇게 창밖을 보면 여지없이 그 밑에서 담배를 피우고 있는 걸 보게 돼요. 이처럼 담배를 싫어하는 사람은 멀리서도 담배를 피우는 사람이 보이지 않아도 그 냄새를 쉽게 알아볼 수 있어요. 교만도 마찬가지다. 하나님이 교만을 너무너무 싫어해요. 그래서 교만한 자를 금방 알아보세요.
하나님이 교만을 얼마나 싫어하시는가. 잠언 육 장에 보면 하나님께서 가장 싫어하고 가장 미워하는 것 예닐곱 가지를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 첫 번째가 뭡니까? 교만한 눈이라고 말하면서 교만을 가장 싫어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므로 교만한 사람이 아무리 겸손한 척해도 하나님은 어때요? 금방 알아보세요. 하나님은 교만으로 가득 찬 가인의 제사를 금방 아셨어요. 그래서 보잘것없는 것처럼 보이는 아벨의 제사는 받으셨지만 그럴싸하게 보이는 가인의 제사는 거절하셨던 것이, 하나님은 순간의 위기를 모면하기 위해서 거짓말을 한 바로의 거짓말을 금방 아셨어요. 그래서 어때요? 더 무서운 재앙들을 그를 위하여 준비하신 것을 보게 되죠. 이처럼 하나님은 그럴싸하게 보이는 일들, 그럴싸한 것들로 포장된 일이라 할지라도 금방 알아보세요. 한 가지 더 예로 들면 바리새인의 경건과 기도, 아주 그럴싸했죠. 정말 경건하게 보였고 정말 그럴싸한 기도처럼 보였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기도가 교만으로 뚫뚫 뭉친 기도라는 것을 금방 알아보셨어요. 그래서 세인의, 세리의 기도는 받으셨지만 바리새인의 기도는 받지 않으셨어요. 우리의 어떤 외식이나 교만도 하나님께는 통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겸손한 말과 행동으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고 기도를 하고 찬송을 해도 그 마음이 진정으로 겸손하지 못하면 하나님께서는 금방 알아보신다. 그럴듯한 외모와 행동으로 하나님을 속이려 하는 자들을 향해서 그래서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는 줄 아세요? 갈라디아서 육 장 칠 절에 보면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둔다. 하나님은 절대로 속지 않으신다. 무슨 말이에요? 겸손으로 심으면 겸손의 열매를 거두고 교만으로 심으면 교만의 열매를 거둔다. 겸손의 열매는 뭐라고 그랬습니까? 존귀와 영광과 생명이다. 그러나 교만의 열매는 무엇입니까? 망하는 것이, 패망이. 그러므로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님께 인정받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우리 겉으로 하는 말과 겉으로 하는 행동뿐만 아니라 우리 안의 마음이 온전히 겸손해져야만 돼요. 그렇지 아니하고는 절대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다. 자, 그런데 하나님께서 왜 교만한 자를 가장 싫어하실까요? 잘난 척 하는 사람의 그 꼴을 보기 싫어서, 도무지 그 꼴을 봐줄 수가 없어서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싫어하실까요? 아니, 만약 그렇다면 하나님이 하나님이 아니죠. 하나님이라면 하나님답게 좀 잘난 척하는 사람도 받아주고 이해해주고 사랑해주고 해야지. 잘난 척하는 꼴을 보기 싫다고 나는 교만한 자를 가장 싫어한다.
그렇게 말씀하셨다면 그건 하나님이 아니죠. 자, 그렇다면 하나님이 왜 교만을 그렇게 싫어하시는가? 교만한 자들은 결국 자기의 의로움을 믿고 사는 자들이, 그렇기 때문에 자기의 의로움을 믿고 사는 교만한 자들은 결코 구원받을 수가 없어요. 하나님의 의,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의를 믿어야지 자기의 의를 믿고 사는 자는 구원받을 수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교만을 싫어하는 거예요. 교만한 자의 꼴을 보기 싫어서가 아니, 하나님은 그런 자까지도 구원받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교만을 그처럼 미워하고 싫어하시는 것이. 이처럼 교만은 결국 자기 자신을 망하게 하는, 구원받지 못하고 망하게 만들고 마는 첩경인 것이. 그래서 솔로몬이 뭐라고 말했습니까? 우리 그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잠언 십육 장 십팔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니라. 교만은 뭐의 선봉이라고요? 패망의 선봉이다. 교만은 망하는 곳으로 가는 지름길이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실제로 교만으로 인해 망한 사람들의 예는 성경에 너무나 많이 나와요. 대표적인 한 가지 예를 들면 두로 왕을 들 수 있어요. 두로 왕은 하나님께서 아름다움과 풍요로움으로 두로를 축복해 주셨지만 그것에 대해서 감사하기는커녕 그것으로 인해 오히려 교만해졌어요. 어디까지? 자기가 하나님인 것처럼 착각하는 데까지 교만해졌어요. 그래서 이런 두로 왕을 향하여 에스겔 이십팔 장 이 절은 뭐라고 말하는 줄 아십니까? 인자야, 너는 두로 왕에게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네 마음이 교만하여 말하기를 나는 신이라, 내가 하나님의 자리 곧 바다 가운데 앉아 있다 하도다. 네 마음이 하나님의 마음 같은 채 할지라도 너는 사람이요 신이 아니다. 네가 아무리 신인 척해도 너는 사람이지 신이 아니다 라고 책망하고 있는 것을 보게 돼요. 이처럼 두로 왕은 교만했어요. 교만한 자들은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교만은 하나님께서 가장 싫어하시는 일일 뿐만 아니라 죄이기 때문에. 성경 한 구절 더 읽어볼까요? 잠언 이십일 장 사 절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눈이 높은 것과 마음이 교만한 것과 악인이 형통한 것은 다 죄니라. 눈이 높은 것, 교만한 것, 뭐라고요? 죄라고 말하고 있어요. 아, 뭐 내가 누구를 때린 것도 아니고 누구를 훔친 것도 아니고 사람을 죽인 것도 아니고, 그런데 무슨? 아니다. 교만은 무서운 죄다. 누구를 때리는 것, 무엇을 훔치는 것, 사람을 죽이는 것, 그것과 동일한 죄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인정받는 자들이 되기 위해서 무엇보다 먼저 교만을 물리칠 수 있어야 돼요. 교만의 씨를 뿌림으로 멸망의 열매를 거두는 것이 아니라 겸손의 씨를 뿌림으로 어떤 열매? 존귀와 생명과 영광의 열매를 거두며 살아갈 수 있어야 돼요. 오늘 하루 살아가면서 우리가 가장 힘써야 할 일은 어떤 일일까요? 겸손하기 위해서 애써야 돼요. 자기를 낮추는 일을 위해서 애쓰며 살아갈 수 있어야 돼요. 그것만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이에요. 그것만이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존귀와 생명과 영광의 열매를 날마다 거두며 살아갈 수 있는 삶이에요. 부디 이 하루 하나님 앞에서 뿐만 아니라 내 주위에 있는 모든 사람들 앞에서 나를 한없이 낮추면서 다른 사람을 나보다 낮게 여기면서 다른 사람을 나보다 높이 여기면서 겸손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눈에 띄일 수 있는, 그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그런 자들에게 약속하신 존귀와 영광과 생명을 날마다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저 여러분 꼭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